그 다음에 51번 부동우바 변행외. 부동우바야 변행외도를 친견했네. 부동우바이라 미워하고 사랑하는 생각이 없이 정법을 배운다. 미워하고 사랑하는 생각이 없으니까 안쪽에 아집이 악연과 아치가 아만이 둘러 빠져버리니까 안쪽에서 미워하고 사랑하는 게 싹 둘러 빠져버리니까 이런 걸 사념이라 하죠. 사념. 공명정대하게 살아가는 거죠. 멸사봉공, 그죠? 사사롭게 살지 않고 부처님이 철저한 멸사봉공 아닙니까? 시대를 넘어서 공인이잖아요. 당시만 공인이 아니고 간직에 있을 때만 공인이 아니라 영원한 공인. 우리는 뭐 죽을 때까지 공인 아닙니까? 중도. 그죠? 그래서 우리 영원히 퇴직 없잖아요. 스님들은 그 퇴직이 없잖아요. 다비장 가야 퇴직이잖아. 영원한 공인. 원효대사는 아직도 현직이잖아요. 현직. 공부를 그만히 열심히 하시니까 지금도 불려 나와가지고 원효대사 이름 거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동우바이는 동료로서 집에서 부모 보호받으면서 자라는데 집에서 부모 보호받을 정도로 어린 마음이 그냥 천진난만이네. 그냥 이장법. 그러면서도 그의 가족들에게 묘한 법을 말했다. 애들이 그냥 까르르 웃어주는 것도 사실은 그 법문이겠죠. 그 부모님들도 우리 아한테 뭐 다 갚아라 이러면 우리 어머님 저희들 다 갚아라면 안 되시겠지. 제가 뭐 어머니 뭐 이렇게 그 젖 먹어줘서 우리 어머니 얼마나 기뻐하셨고, 그죠? 내가 뭐 웃어줘서 기뻐하셨을 것이고, 그때 다 갚았다고 생각해야지. 아닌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을 자꾸 거꾸로 해가지고 신용을 다 잃어버렸다. 자, 그 다음에 그 용모는 단정하고 기묘하여 시방세계의 모든 여인들을 미칠 수 없거나 하물며 그보다 나을 사람도 없었다. 그러니까 불교를 공부하고 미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세상에 누구보다도 아름답다 이렇게 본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오직 여래께서 정수리에 물을 부은 모든 보살들만 빼고는 아니 뭐 마정수기 받은 보살들 빼고는 제일 뛰어난 존재다 이런 말이네요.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부동우바이는 보살의 부드러운 말과 뜻과 맞는 말로 선제동자를 위로하여 말하기를 나는 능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내는데 착한 선제야. 나는 보살이 꺾을 수 없는 지혜장 해탈문을 얻었고 보살의 견고하게 받아지는 수행의 문을 얻었고 모든 법에 평등한 모두를 지니는 문을 얻었고 보살의 모든 법을 밝혀 변제의 문을 얻었고 보살의 모든 법을 구하여 고달픔이 없는 삼매의 문을 얻었다고 한다.
변행외도까지만 합시다. 그래야 이제 십행선지식은 끝납니다. 삿된 외도의 고집과 견해를 잘 조복한다. 무량 도살라성 변행외도가 말하기를 나는 모든 곳에서 이르는 보살의 행에 편안히 머물렀고 모든 곳에 이르는 보살의 행이니까 너무너무 자비로워서 오지 말래도 가고 경조사에 다 참석하겠네요. 그죠? 인간성이 굉장히 괜찮겠네요. 세간을 두루 관찰하는 삼매의 문을 성취하였고 의지한 데 없고 지혜미 없는 신통의 힘을 성취하였고 넓은 문 반야바라밀다를 성취하였고 나는 넓은 세간에서 갖가지 방소와 갖가지 형식과 갖가지 행과 이해와 온갖 길에 나고 중난이 이른바 하늘길, 용의 길, 야차길, 건달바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지옥 축생의 길이며 염라왕 세계와 사람과 사람 아닌 인비인 이들의 모든 길이며 여러 가지 소견에 빠지고 이성을 믿고 또 대성을 좋아하는 이런 중생들 가운데서 나는 갖가지 방편과 갖가지 지혜의 문으로 이익되게 한다고 하였다. 대자 대비죠. 염부제 96종 외도가 제각기 얄궂은 소견으로 고집을 세우거든. 그는 견치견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그 가운데서 방편으로 조복시켜 모든 잘못된 소견을 버리게 하며 염부제에서 또 같이 다른 사천에서도 그렇게 하고 사천에서와 같이 삼천 대천 세계에서도 그렇게 하며 굉장히 오지랖이 넓은 양반이에요. 그러니까 이름 자체가 뭡니까? 변행이라. 변행. 두루 행한다 이거. 예. 밤낮 없이 남의 집에 쫓아다니는가 봐. 숟가락 몇 개인지 젓가락 몇 개인지 세알러 가면서. 예. 중생의 마음을 따라서 갖가지 방편, 갖가지 법문과 갖가지 몸과 갖가지 말로서 법을 말하며 이익되게 한다고 하였다. 이 변행외도를 여기 굳이 여기에 올려놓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네 행편 내인데 안 맞다고 해서 버릴 거는 없고 그 사람 입장에 맞춰서 가급적이면 다 돌아봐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대성 정신을 주장하는 거죠. 모든 게 다 그렇지만 변행외도는 더 이제 외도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불법 사문이 그렇게 안 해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 좀 쪽팔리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죠. 끝으로 이제 쪽팔리는 얘기를 해드리고 정신 물어 가겠습니다. 쪽팔린다는 얘기는 부부지간에 이제 싸움을 하고 나면은 잘못하면 요즘 그런 일이 없지만 큰일 나지만은 옛날에는 눈티가 이 반티 되도록 밤탱이 되도록 한 방에 두드려 맞는 수가 있어요. 보살이 처사님한테. 뭐 우리 다 출가하고 나서 그런 거하고 상관없지만은 맞고 나면 처음에는 한 방 맞고 나면 뻘게 그러다 나중에 어떻게 돼요? 시퍼래져 이게. 그래가지고 쪽물을 산화시키면 벌겋다가 쪽물을 또 이렇게 환원시키면 또 벌겋다가 또 산화시키면은 시퍼래지잖아요. 쪽 새파란 거 있죠. 쪽물 잘못 들이면 벌게지거든. 이런 색깔 나다가 그래가지고 이 눈에 눈티 맞아서 쪽팔린다. 그게 쪽 색깔이요. <laughs> 벌게졌다 벌게졌다 하는 게.
진짜. 그게, 아니, 아이고, 남 쪽팔려가지고 이게 눈티 맞아가지고 남 앞에 나서기 부끄럽다 그 말이라니까. 이게 제가 만든 거라서 다 맞는 말이야. <laughs> 자, 공양합시다.